안녕하세요, 하지훈입니다. 오늘은 어, 오카리나의 샵과 플랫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어, 저희들이 항상 운지법을 많이 외우는 경향이 있는데요. 예를 들어 파샵, 어, 소샵 뭐 이렇게 외우는 경향이 많은데 어, 그 전에 원리를 한번 알아보려고 하면은 어, 이 오카리나는 샵을 찾기보다는 플랫을 찾아가는 악기예요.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파샵을 어, 이렇게 찾아가기보다는 솔에서 플랫, 라에서 플랫, 시에서 플랫 해서 어, 이 네 번째 손, 네 번째 손이 바로 플랫 키가 되는 거죠. 어, 세 번째 손도 플랫 키가 돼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어, 이렇게 해서 어, 플랫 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예를 들어 솔 플랫, 파, 어, 만약에 어, 라 플랫을 찾으셔야 된다면은 라 플랫, 시 플랫은 찾기가 쉬운데 솔샵을 찾아야 된다면은 이 솔 잡은 상태에서 샵을 찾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. 솔샵을 어떻게 찾지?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막 고민이 되는데 어, 솔샵일 때는 라 플랫을 생각하시면 좋아요. 라에서 이거 눌러보고 이거 눌러보고 이거 눌러보고 아무거나 눌러보면은 라 플랫이 나오거든요. 시에서 뭐 이걸 눌러보고 이걸 보면은 라샵이 나와요. 그래서 라샵을 봤을 때 아, 샵보다 플랫을 찾기가 쉬우니까 라보다 위에 있는 시 플랫을 찾는 게 더 편하다는 거죠. 음, 이렇게. 그러면은 이 키가 라샵 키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운지법 표가 없더라도 어디에 쓰든지 간에 어, 샵 키를 찾을 수가 있는 거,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어, 이건 기본적인 이야기인데 어, 음계 자체가 도레미는 어, 온음으로 되어 있어요. 온음이 되어 있다는 게 뭐냐면 도, 도샵, 레, 요게 바로 어, 일, 레, 레샵, 미, 요것도 간격이 일, 미, 파, 미하고 파 사이는 반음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분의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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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일, 일, 이분의 일. 그 다음에 파, 솔, 라, 시까지는 다 일이에요. 파, 파샵, 솔, 소샵, 라, 라샵, 시까지 일인데 시도는 이분의 일이에요. 그래서 음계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. 미파, 시도가 반음으로 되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어 파 플랫을 한다면은 미가 되는 거고요. 도 플랫을 하면은 뒤에 반음이 없으니까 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네 번째 키 플랫 키를 넣으니까 도에서 플랫 키를 넣으니까 시가 되는 거예요. 이해되세요? 그래서 어, 도에서도 플랫을 시킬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어, 그렇게 되면은 솔, 솔샵, 라샵, 시플랫 뭐 이런 음들은 지금 다 이 키나 이 키를 사용해서 플랫 키, 플랫 키라고 명명한다면은 이 키를 통해서 다 해결이 되고요. 어, 높은 레도 마찬가지죠. 레 플랫. 만약에 도샵이 보인다 그러면 도, 도에서 샵을 찾는 것이 아니고 레에서 플랫을 시키는 거죠.
어, 그렇죠. 플랫 키를 또 쓰는 거죠. 그런데 미 같은 경우에는 어, 뒤에 엄지가 뛰기 때문에 어, 이 키를 잡아주기가 힘들어요. 그럴 때는 요 세 번째 음을 쓰셔도 돼요. 세 번째 키. 그래서 여기도 플랫 키가 되는 거죠. 요, 어, 세 번째 손가락. 예. 어, 남들이 욕을 할 때 쓰기도 하는 <laughs> 손가락이긴 한데요. 네, 농담이고요. 어, 이 세 번째 키가 어, 하나의 또 플랫 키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고음일 때는 저는 이 플랫 키를 많이 씁니다. 그죠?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플랫 키는 이 키, 그리고 이 세 번째 키. 어, 고음 도레미 파악할 때는 이, 이 키를 쓰는 게 좋다는 거죠. 자, 그러면은, 어, 이 키도 해결됐고 이 키도 해결됐으니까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는 자그마한 구멍을 막는 키, 요 작은 구멍이 마지막 플랫 키입니다. 미, 미 플랫, 레, 레 플랫, 도, 도, 도 플랫. 도 플랫은 뭐라고 그랬죠? 도 플랫은 시. 그래서 우리가 이 구멍을 막았을 때 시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은 미에서 플랫, 아, 미에서 플랫 키를 찾아야 되는데 이걸 막든지 이 다섯, 마지막 새끼손가락을 막든지 하면은 플랫이 돼요. 이해되시죠? 그래서, 어, 음정만 맞다면은 이걸 꼭 쓰지 않아도 괜찮다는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오카리나는, 어, 내가 귀로 듣고 가장 좋은 음정을 막는 운지법을 쓰는 게 맞아요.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악기는, 어, 청 엔제이 오카리나인데, 만약에, 어, 다른 이태영 선생님 오카리나나 했을 때 음정이 더 좋은 운지법이 있다면은 다른 운지법을 쓰는 것도 아주 좋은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C 플랫을 이 세 번째 손가락으로 두 개를 다 막는 경향이 많거든요. 어, 그 악기 쓸 때만 이렇게 막는 악기들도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, 어, 자기 악기에 맞는, 어, 그 음정을 이렇게 막 눌러서 찾아볼 필요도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저음 C 플랫 같은 경우 도, 시 이놈이 아니고 이놈을 쓰셔야 돼요. 도, 시 가면은 C 플랫이 나와요. 어, 이런 방법으로, 어, 플랫 키를 찾아가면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야기한다면 반공. 이해되세요? 반을 맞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샵이 또 된다는 거죠. 어, 그래서 이 방법들을 한번 유념하셔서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딱 눌러야 되지만 이렇게 세워서 누를 때는 반공이죠. 굉장히 빠른 곡을 연주하거나 해야 될 때는 이런 반공을 때로는 쓰기도 합니다.
이해되세요? 미파 파샵 솔 디라리람 디라리람 디라리 띠띠띠띠띠 하면은 또 반음 나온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방법을 가지고 어, 샵 플랫에 대한 정확한 이론적인 어, 원리들을 알아, 아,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조금 어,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, 또 오늘은 샵과 플랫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정리를 하면은 요 네 번째가 플랫 키, 요 두 번째가 플랫 키, 아, 요 세 번째 손가락 플랫 키, 그리고 여기 작은 구멍이 플랫 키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플랫으로 보지 않, 샵은 샵으로 보지 않고 플랫으로 본다는 거죠. 라샵 같은 경우는 C 플랫으로 본다. 소샵 같은 경우는 라 플랫으로 본다. 그렇게 하면은 내가 악보 어, 운지표가 없어도 언제든지 샵과 플랫을 찾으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오늘도 열심히 화이팅 하시고요. 어, 오카리나가 더욱더 많은 사람들한테 저변 확대되어져서 많은 사람이 좋은 연주가 어, 우리나라 곳곳에서 펼쳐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, 오늘도 영상을 어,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어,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늘 어, 기쁨으로 어, 오카리나를 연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